오! 오!
또규식.
오케이, 이제 마지막 시간입니다. 우리 마지막 시간은 무슨 시간? 네, 홈런왕입니다. 홈런왕. 홈런왕의 배트는 우리 또 나인 sports에서 요번에 또 협찬해주신, 또 요번에 또 새로 제작한 배트를 사용해서 공정하게 여덟 선수들이 다 같이 배팅볼을 다섯 개를 쳐서 홈런 개수를 정할 겁니다. 알겠습니까? 한 명씩 돌아가시면서 자기소개 카메라에 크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수진초 오 학년 이재현입니다.
전혀 자신감이 없는데 수진초 어떻게 된 거야, 수진초?
수진초 육 학년 전지현입니다.
오케이!
하겠습니다.
<laughs>
또규식 박건영도 일 등 해보겠습니다. 서방초 육 학년 양현종입니다.
서남초 육 학년 전태율입니다. 일 등 해보겠습니다.
김항대주 육 학년 이승태입니다.
김항대초 육 학년 강성우입니다. 일 등 해보겠습니다.
오케이, 그럼 지금부터 홈런왕 시작하겠습니다! 방망이에 맞는 것만 계속 쓸게요. 오, 좋아. 아이! 오케이, 라스트 하겠습니다, 라스트! 아! 오. 오! 아, 펜스 원바운드야. 라스트! 아! 오! 오! 아! 우와! 오, 오, 오.
오! 와! 라스트! 어. 와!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간다, 힘. 우! 두 개, 두 개. 아! 지금 아까 전에 서당초등학교에서 홈런 네 개 친 사람 일 등입니다, 일 등. 하나만 쳐도 순위에 들 것 같아, 이제. 와, 친구들의 응원을 받고. 오! 타이밍 살짝 빨랐습니다. 외야 플라이, 외야 플라이. 오, 스윙이. 와우! 아. 네, 마지막! 힘 빼고, 힘 빼고, 힘 빼고. 앞에서, 앞에서. 아! 오, 오. 콜, 콜이 엄청납니다. 와. 아. 아. 오, 넘어갔다. 호호호호. 오. 홈런 하나. 오! 아! 와! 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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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다. 와우! 와. 아, 라스트! 아. 세 개 연속 스트라이크 런 선수가 두 명 있습니다. 이재현, 강민솔 선수 앞으로 나오세요.
제일 작은 걸로.
너 S 쓰고 너가 미디움 가져. 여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원경임 선수. 박수. 강우. 용우. 저거랑 본색. 나 그치, 그게 낫겠다. 이승리. 너도. 현태율 축하해. 어, 현준이는 장갑. 어, 어, 검정색, 오케이. 검정색, 여기 있다. 검정색. 오케이. 여기, 본색, 양말. 오케이. 서당. 서당, 서당. 글러브 가방. 해. 글러브 가방.
글러브 가방. 오케이. 다 축하합니다. 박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축하드립니다. 박수! 우리 스피드킹 일 등 여기 사진.
미쳤다.
얘가 이 등이야. 축하해.
예, 감사합니다.
박수! 세 번째 축하합니다. 박수!
티비 나왔다.
우리 서당 홈런 친 축하드립니다. 축하해. 축하해. 박수. 박수! 또규식. 어떻게 보면 첫 시도기도 하고 하는 개인적인 일도 있고 이거를 준비하기 위한 이런 시간들이 많았는데 굉장히 힘든 시간이었고 막 악몽도 꿨어요. 근데 오늘 아이들이 이렇게 와서 좋아해주는 모습 보니까 솔직히 저는 너무 좋았습니다. 너무 행복하고 요번에 한 번으로 절대 끝나지 않을 겁니다. 다음에는 뭐 수원, 뭐 인천, 밑에 지방, 부산이던 전주, 광주 이렇게 다양하게 진짜로 노력하려고 하니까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렇게 할 수 있었던 거는 우리 나인스포츠 우리 대표님, 야치다 우리 또 사장님, 센유라는 간식도 협찬해주신 우리 또 대표님, 티엔피 baseball 아카데미 대표님이 많은 이런 아이템들을 도와주셨고 희망대초, 서당초, 수진초 그리고 용인비씨 우리 감독님들, 지도자분들, 관계자분들 너무 감사드립니다. 더 이런 거에 노력할 수 있는 또규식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많이 도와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오늘 또규식배 야구 운동회는 어떠셨습니까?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 여러 가지 종목하고 상품들이 좀
음, 아, 맞습니다. 또 오늘 나인스포츠에서 글러브를 받아왔는데 한번 껴, 껴보세요. 어, 상품이 글러브 아니었습니까?
예, 좋은 것 같습니다.
어떠세요? 아, 그렇죠. 또 이렇게 우리 또 선수가 지금뿐만 아니라 중학교, 고등학교 돼서 육 년 후에는 일 차 일 번 받는 또 그날까지 제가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고생하셨습니다. 아까 전에 홈런을 그냥 찢어버렸어요.
예.
어떻게 그렇게 좋은 홈런이 나왔어요?
나인 sports 배트가 생각보다 반발력이 너무 좋아서 홈런왕이 될 수 있어요.
아, 축하드립니다. 또 오늘 이제 남은 초등학교 생활, 또 중학교 생활 있지 않습니까? 아, 좋은 성적 거둘 수 있도록 제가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예.
화이팅! 화이팅! 오케이. 어떻게 보면 굉장히 무리한 가을 운동이었을 수도 있었겠지만 저한테는 굉장히 뜻깊은 시작이었습니다. 오늘의 시작으로 두 번, 세 번, 네 번 다 더 계속 계속 열심히 하도록 할 거고 솔직히 하면서 좀 약간 뭉클했습니다. 저는 우리 아이들한테 조금 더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져주고 좋은 환경, 좋은 상황에서 좋은 야구라는 이런 카테고리, 야구라는 sports가 아이들에게 인생의 하나의 좋은 다리 역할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다들 어땠습니까? 즐거웠습니까? 이렇게 애들이 좋아했다면 다행이고 이것으로 오늘의 또규식 야구 가을 운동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케이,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에 댓글까지 달아주신 분들에게는 두 분을 선정하여 글러브 가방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자세한 설명은 우리 설명란과 밑에 댓글에 고정을 해놓을 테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